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살교 도깨비입니다. 여러분들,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실험을 한 가지 해볼 건데요. 어떠한 실험이냐면 바로 자판기를 이용한 실험인데요. 제가 과거에 자판기에 돈이 얼마까지 들어가는지 실험을 해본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. 자판기에 음료수가 과연 몇 개나 들어있을지 제가 전부 다 한번 뽑아보려고 하는데요. 와, 이번 실험을 할 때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자판기에 음료수가 만약에 1,000원이다. 근데 100개가 들어있다. 그러면은 얼마지? 10만원인가? 10만원을 써야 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이 엄청난 부담감을 가지고 오늘 실험을 해볼 건데, 저도 정말 궁금하기 때문에 이번 실험 바로 한번 진행해 볼 건데, 지금 이곳에는 시골이기 때문에 자판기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고요. 깨로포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판기가 있는 곳으로 함께 가시죠! 자, 여러분들 어렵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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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판기를 찾았습니다. 야, 이게 왜 이렇게 없는 거냐. 지하철역을 갔는데도 제가 <laughs> 그때 뽑았던 데 갔는데 커피 자판기였어요. 근데 여기에 자판기가 있죠. 일단 오늘 이 레시피를 싹쓸이 해볼 거예요. 아, 아니다. 뭐야지? 레시피 할까? 아니면은 초코라떼? 겨울이니까 이게 초코라떼가 낫겠죠? 초코라떼. 오늘 초코라떼 전부 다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돈을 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 만원짜리 지금 3만원 있는데 바로 뽑아볼게요. 뭐야? 뭐야? 왜 안 들어가? 아, 이 자판기에 1,000원짜리밖에 안 들어가요. 1,000원짜리밖에 안 들어갑니다. 야, 자판기 이용하기 진짜 힘드네. 바로 가서 잔돈으로 바꿔올게요, 여러분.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여러분들 공공장소니까 좀 조용히 할게요. 지금 3만원을 다 바꿔왔습니다. 1,000원짜리로. 편의점 가서 구걸하고 슈퍼에서 구걸하고 해가지고 <laughs> 바꿔왔습니다. 바로 핫초코, 아까 보셨죠? <laughs> 핫초코를 전부 다 뽑아볼게요. 과연 몇 개나 나오는지 바로 시작합니다. 하나, 어이? 하나, 셋. 일단 3개 뽑았어요. 일단 돈을 한 번에 넣은 다음에 그냥 뽑아야 될 것 같아. 잠깐만, 3,000원밖에 안 들어가. 200원 넣은 다음에 4개 뽑아야 돼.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3개. 어? 어? 야! 매진됐습니다. 지금 매진됐어요. 잠깐만, 몇 개야? 야, 지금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16개? 16개 뽑으니까 지금 매진됐어요. 여기 생각보다 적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, 돈이 많이 남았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17,000원 남았거든요? 13,000원으로 지금 16개를 뽑았어요. <laughs> 와, 생각보다 적게 들어있는데? 이대로 집에 간다면 제가 아니겠죠? 이번에는 콜라, 펩시콜라. 펩시콜라가 과연 몇 개나 들어있을지 전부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와, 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일단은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. 와, 큰일 났다. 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16개 나왔는데 이것도?
야, 콜라 많이 들어있으니까 이거 많이, 인기 많으니까 많이 넣어놨나 보다. 큰일 났다. 4,000원 남았어. <laughs> 큰일 났다. 야, 큰일 났다. 1,000원 남았는데. 어떡하지? 돈 부족하면 어떡하냐, 제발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야, 이거? 야, 야, 야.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지금 돈 부족해. 잠깐만. 야, 5,000원 있다. 야, 맞아. 나 그때 짱캠프 한 다음에 남은 돈. 와. 자, 5,000원을 더 넣어볼게요. <laughs> 여러분들 5,000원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큰일 났다, 진짜. 제발. 와. 1,000원 남았는데? 제발. 야, 딱 매진됐어. 야, 보이지? 여러분 보이십니까? 콜라까지 지금 싹 다 뽑았어요. 야. 야. <laughs> 35,000원 넣었습니다. 34,800원을 넣었는데 34,800원 넣어가지고 핫초코 16개랑 콜라 27개 <laughs> 나왔습니다. 제가 보니까 한 30개 이상은 들어있지 않는 것 같네요. 와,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? 큰일 났다. 야, 큰일 났다. 이럴 줄 알고 가방을 들고 왔는데, 와, 더워, 더워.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? 대박, 진짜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유튜브 최초입니다. 거짓말 아니에요. 와. 아이고, 아이고, 무겁다. 와. 와. 자, 여러분들. 이 무거운 걸 이고 <laughs> 지금 저희 사무실로 돌아왔는데요. 다시 한번 그 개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까 공공장소라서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뭐 초코라떼 몇 개인지 보죠. 하나, 둘. 초코라떼 16개 보이시죠, 여러분? 자, 콜라 진짜 많이 나왔어. 와, 돈 부족할 뻔했어요.
와, 콜라 몇 개야? 콜라 몇 개야? 여러분들 세보십시오. 몇 개입니까 이게 다? <laughs> 잠깐만, 16개랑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27개. 그러면은 43개. 와, 핫초코는 매진될 때까지 뽑아본 결과 16개가 나왔고요. 펩시콜라를 매진될 때까지 뽑아본 결과 27개가 <laughs> 나왔습니다. 도중에 돈이 부족한 사고가 발생할 뻔 했지만 200원 남기고 <laughs> 다 뽑았고요. 제가 봤을 적에는 이제 30개를 넘기지 않는 것 같네요. 이 콜라나 다른 음료수들도 마찬가지로요. 와, 여러분 이 실험 정말 유튜브 최초였고요. 정말 성공적인 결과였습니다. <laughs> 이 음료수들은 제가 두고두고 다 먹도록 하겠고요. 지금 한 잔 먹을게요. <laughs> 야, 핫초코. 야, 뜨끈하고 맛있네요. 이건 뭐 저희 식구들이랑 노나 먹도록 하겠고요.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사이코!